이렇게 타일 곰팡이가 진짜 군데군데 다 있어요. 여기 변기 사이사이에도 이렇게 타일 곰팡이가 있는데 솔로 빡빡 문대도 이렇게 타일 곰팡이가 있어서 진짜 스트레스였는데 오늘은 이 타일 곰팡이를 제대로 한번 없애보도록 할게요. 자, 어, 타일 곰팡이 없애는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요. 이렇게 두루마리 휴지를 반으로 접어서 곰팡이 있는 부분에 놔둬줄게요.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건 브랜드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 락스 좀 많이 쓰길래 제일 작은 사이즈의 락스 구입했어요. 조금만 원액이니까 락. 음, 많이 넣었다. 이거를 이렇게 다 이렇게 해줍니다. 타일 곰팡이가 있는 그 부분에 락스를 적신 휴지를 이렇게 사이에 넣어줬습니다. 이러고 저는 잠시 외출하도록 할게요. 이때 잠시 이렇게 환기시켜주는 게 진짜 포인트예요. 잠시 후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Five minutes later.
짠, 한번 볼까요? 짜. 우와! 엄청 깨끗해졌다. 우와, 대박. 우와! 어, 냄새는 엄청 나는데 엄청 깨끗해졌네. 오. 어, 냄새야. 어우, 락스 냄새. 한 부분이랑 안 한 부분이랑 확실히 다르네. 여기는 락스를 한 부분이고 여기 밑에는 안 한 부분이거든요. 우와, 색깔이 장난 아니게 딱 달라요. 음, 이런 느낌. 여기도 아까 검은 색깔 그 곰팡이 있었는데, 오, 전체적으로 다 하면 완전 깨끗해지겠는데요? 오, 대박. 다음으로는 여기 스텐에 이렇게 물자국 같은 거 있는 거를 요거 치약으로 스텐의 물자국을 제대로 한번 지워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렇게 세면대에도 이렇게 물자국이 있고 샤워하는 부분 여기에도 이렇게 물자국 스텐이 이렇게 얼룩이 돼 있어요. 되게 지저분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일단 한번 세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물자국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물때를 지워내는 방법 중에서 제일 간단한 건 바로 이 치약입니다. 안 쓰는 칫솔에 이 치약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솔솔솔 브러쉬로 이렇게 닦아내주면 끝이에요. 엄청 쉽죠? 폭풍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엄청 쉽죠? 응.
스텐에 이렇게 물때들 좀 광도 나죠? 이렇게 해서 엄청 뽀드득 뽀드득 스텐에 물 찍은 때가 없어졌어요. 진짜 깨끗해졌죠? 그리고 여기 세면대에 여기 진짜 화장 지우고 특히나 세안을 하게 되면 여기 찌든 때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생기는데 여기도 진짜 간단하게 깨끗해졌어요. 찌든 때가 많이 없어졌어요. 진짜 약간 광택도 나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코팅되고 좀 더 오랫동안 <clears throat> 깨끗함을 유지하고 싶다면 바로 이렇게 트리트먼트나 린스 같은 거를 짜서 여기에 발라줄게요. 이렇게 하면 코팅하는 효과? 뭐 이런 게 있어요. 이렇게 스텐 있는 부분 또 발라줄게요. 이렇게. 씻어줄게요. 되게 간단한데 스텐에 찌든 물때를 제대로 그리고 깨끗하고 광택 있게 어, 청소를 할 수 있어서 이 방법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샤워할 때 종종 따로 시간을 두지 않고 이렇게 화장실 청소를 하는데 어, 이 방법 진짜 괜찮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. 최고!